장미 기린초, 장미 기린초. 여기 흰거미줄 완전히 빽빽하게 다 찼네 이제. 이거는 지난번에 만든 작품인데 거북이 등이에요. 거북이 등. 조금 색깔이 이제 나타난 것 같아요. 이건 호랑이 눈견하고 턱시판하고. 역시 크기는 호랑이 눈견 턱시판이 크고 예쁘네요. 이건 이름 모르는 거하고 솔방울, 오색기린초. 저 뒤에 세 개는 전부 다 백두산기린초. 이거 하트 만든 거예요. 하트 안에는 몽골, 가장자리에는 솔방울. 이거는 돌고래도 아니고 뭐야. 삼색 안에 솔방울이 몇 개 들어있어요. 삼색. 역시 턱시판, 다람쥐 꼬리. 이거 새로 산 거. 루즈 아직 안 나오나, 자구가? 솔방울, 백두산 기린초. 이것도 새로 산 거. Red and green. Red and green. 자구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역시 호랑이, 캥거루. 캥거루입니다. 캥거루도 많이 자랐어요. 장미기린초, 솔방울, 흰거미줄 자구 보세요. 자구 생기기 시작했죠. 아, 올해는 꽃잔디가 겨울에 가물어서 많이 죽었어요.
몽골 바위솔, 몽골. 이런 게 지금 꽃대 올라오는 거예요. 꽃대. 꽃대 올라오는 거. 이제 꽃이 피고 나면 그건 또 없어지겠죠? 턱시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정. 연정도 자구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연정도, 호랑이견. 이거는 붉은 거미줄. 아, 오색기린초. 오색기린초. 너무 예쁘죠? 오색기린초. 이것도 오색기린초. 이거는 몽골 바위솔이, 호랑이, 아, 호랑이가 아니지. 솔방울이지, 솔방울. 와, 솔방울 벌써 이렇게 커졌네. 이렇게 자구가. 여기는 장미기린초, 백두산 기린초, 짬뽕입니다. 붉은 거미줄하고 흰 거미줄, 호랑이 발톱. 와, 와, 엄청 많이 생겼다. 흰 거미줄도 엄청 자구 많이 달렸죠? 붉은 거미줄. 몽골 바위솔에 솔방울 하트. 머리에는 자, 장미 기린초, 흰 거미줄하고, 그리고 턱시판하고 호랑이 발톱하고 짬뽕. 아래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는요, 제가 또 아폴로 그로즈인가, 아폴로 그로즈인가, 이게 새로 샀어요. 샀는데 자구가 이제 많이 컸어요. 조금 더 크면 떼서 심으려고요. 두 포트 샀는데, 와, 예쁘네요. 정말 연정 닮은 것 같아요.
이게 붉은 거미줄하고 이 거미줄하고 요거하고 같은 거예요. 이거하고. 근데 이거는 작년부터 있었던 거고 심었던 거고, 이거는 올해 심은 거니까 이제 내년이면 가득 차겠죠? 아, 여기는 위에는 솔방울하고 브론즈 벨벳입니다. 벨벳은 이거 기가 막히죠? 이거는 지금 자구가 엄청 달리기 시작했어요. 자구 보세요. 엄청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거 솔방울하고 붉은 거미줄인데 어마어마하게 자구 생겼어요. 솔방울도 마찬가지. 와, 자, 이건 호랑이 눈견, 이건 붉은 거미줄하고 흰 거미줄하고 섞였고, 이건 뭐야? 이건 삼색, 브론즈, 몇 가지 섞였네. 브론즈, 백두산 기린초는 이게 백두산 기린초고, 이거는 2월 19일 날 심은 거, 위에 거. 이거는 장미꽃처럼 생겼죠? 장미꽃처럼. 장미기린초. 브론즈 이렇게 많이 컸어요. 브론즈가 조그만 거 자구 많이 달린 거 심어서 자구 다 떼내고, 와, 이렇게 많이 컸어요. 피핀. 와, 피핀. 와, 피핀 자구. 자구 달린 거 보세요. 자구. 솔방울이에요. 솔방울. 와, 벌써 솔방울들이 색깔이 초록초록으로 변했어요. 초록초록. 이거는 솔방울 자구 엄청 달리기 시작했어요. 턱시판. 와, 턱시판.
백두산 기린초, 장미 기린초, 이거는 오색 기린초, 턱시판. 와, 호랑이 발톱 대단합니다. 이거야말로 대작이에요, 대작. 이런 대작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하나 크기가 와, 얼마나 클까요? 손으로 다 어마무시합니다. 아, 흰거미줄 꽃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호랑이 능견, 얘들은 호랑이하고 턱시판. 이거는 머리에는 삼색. 백합도 올라오고 있어요. 와, 이거 벌써 자구 달리기 시작했다. 꽃 만들어 놓은 거 이름은 모르고. 호랑이 능견. 이거 호랑이 하나에 흰 거미줄이 지금 자구가 엄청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솔방울. 와, 이 호랑이도 엄청 컸네. 이건 턱시판. 흰 거미줄하고 붉은 거미줄. 장미 기린초, 백두산 기린초. 이거 새로 샀어요. 에드워드 벨스 자구 달린 거 조금씩 떼어 심고, 장미 기린초. 이건 발키리예요. 발키리. 발키리도 자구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요번에 산 거 또 자구 달렸고, 아, 베이비스타? 베이비스타. 에드워드 벌스. 얘는 홍합 많이 컸네요. 역시 턱시판. 와, 이건 이름 모르는데 많이 컸네. 자구도 달리기 시작했어요.
브론즈. 브론즈. 포트 레드 와인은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안 되네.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거는 레인보우. 가장자리에는 브론즈. 턱시판. 여기 턱시판 속에 호랑이 문대는 하나 있네요.